이주호 장관님, 그 학교급식 종사자의 폐암 이 부분이 어, 사회적 문제로 이슈화된 지가 한 삼 년 가까이 됩니다.
네네.
아십니까?
네네네.
예. 이 부분은 열일곱 개 개별 교육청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개별 교육청을 넘어서 교육부의 문제이기도 하죠. 그렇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
맞습니다. 네.
예. 그래서 어, 뭐 교부금을 통해서 어, 그 학교 급식실 환기 설비 개선 등 나름대로 어, 교육부에서 노력한 부분은 인정합니다.
하고 있습니다.
예.
네.
예, 그런데 아, 그런데 지금 우리가 몇 가지 고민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 가장 어려운 부분들이 아, 아, 첫 번째는 급식 종사자의 식수 적정 인원에 대한 확보, 이 부분이 첫 번째고요. 두 번째, 어, 두 번째에 대한 부분은 아, 그 환기 설비 기-, 기준에 대한 가이드라인도 그렇지만 적정 인원 포함해서 전체 큰 틀의 가이드라인이 아직, 어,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, 어, 이 부분에 대한, 어, 고민, 그리고, 어, 그 하-, 학교 현장이라는 데는 그 압축된, 압-, 압축된 시간에 강, 아주 강도 높은 노동을 해야 되는데, 아, 이분들이 퇴사를 하거나 아니면 휴무를 하거나 이럴 때 전담 대체 인력이 없다라는 겁니다.
네네. 예, 예, 예.
그래서 더, 전담 제-, 대체 인력에 대한 시스템 확보, 어, 두 번째로는, 어, 적정 식수 인원에 대한, 어, 나름대로 조정, 그리고 전체, 어, 그 적정 인원수 환기 설비 기준, 이런 부분에 대한 가이, 가이드라인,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우리 그 교육부 장관께서 좀 고민해 보신 적 있나요?
네. 네, 그래서 그 층고가 낮은 그 학교의 한, 환기 시- 설비를 개선할 수 있도록 환기 설비 그 기술 지침은 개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맞춰 가지고 지금 이제 그 급식조리실 그 환경 개선 사업을 어, 시행하고 있고요. 또 나머지 좀 말씀 주신 것들도 저희들이 좀 다시 검토해서 예, 지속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그래서, 예, 그래서 우리가 제안했던 게 뭐냐면, 어, 우리 교육부, 고용노동부, 그리고 여-, 교육감 협의회, 그리고, 아, 이 공무직 노동자, 아, 그 당사자분들과 네 개 협의, 네 개 위원회 분들이 참여해서 협의체를 만들어서 이런 부분들과 관련해서 협의를 좀 지속적으로 성과가 나올 때까지 해라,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그 뭐 한 번 만들어졌는데 그 이후에 잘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네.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.
할 수 있습니까, 없습니까?
네네. 제가 지금 티에프 말씀, 말씀 주신 대로 티에프 논의를 해서 이제 개정한 부분은 있는데 또 말씀 주신 관련 사항들을 더 한번 더 검토해서 지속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, 그렇게 해주시는 겁니다.
네, 네.
예, 그 임태희 교육감님, 아, 예, 교육감님. 시-,